안녕하십니까. 탱탱구리 채널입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전 세계가 모두 어려운 시기입니다. 정부의 방역 조치를 준수하시고 항상 마스크 착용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2021년 10월 20일 미국 증시 마감 현황 시작하겠습니다. 뉴욕 증시 실적 호조 행진에 대체로 상승, 다우, S&P500 최고치 근접. 미국 뉴욕 증시에서 주요 지수가 20일 대체로 상승 마감했다. 기업 실적이 줄줄이 예상치를 상회하면서 투자자들은 미국 주식에 대한 강세론에 무게를 더했다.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다우존스 30산업평균지수는 전장보다 152.03포인트 오른 35,609.34에 마감했다. 이날 다우지수는 35,669.69까지 오르며 장중 최고치를 경신하기도 했다. 대형주 위주의 스탠더드 앤드 푸어스 500 지수는 16.56포인트 상승한 4,536.19에 마쳤다. 다우지수와 S&P500 지수는 나란히 사상 최고치에 근접했다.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종합지수는 7.41포인트 내린 15,121.68로 집계됐다. 기업 실적은 이날도 시장 심리를 지지했다. 버라이즌 커뮤니케이션스는 3분기 주당 이익이 1년 전 1.05달러보다 증가한 1.35달러, 매출액이 같은 기간 4.3% 확대된 329억 달러라고 밝혔다. 이는 모두 월가 기대치를 웃돌았다. 이날 버라이즌의 주가는 2.48% 상승 마감했다. 투자자들은 기업 실적이 월가 예상을 크게 웃돌면서 주식을 공격적으로 매수했다. 시티인덱스의 피오나 신코타 선임금융 애널리스트는 로이터 통신에 투자자들은 실적과 미국 기업들의 공급망 차질 영향을 소화하고 있다면서 최근 실적 발표는 스태그플레이션으로부터 관심을 분산시키는 데 도움이 됐지만 3분기 실적을 괴롭힐 공급망 병목 현상으로 관심을 돌렸다고 진단했다. 대형 기술주가 최근 상승 이후 숨고르기에 들어가면서 나스닥은 상대적으로 약했다. 이날 나스닥 지수는 6거래일 연속 오름세를 마치고 소폭 하락했다. 실적 훈풍 속에서 주식이 강세를 보이자 펀드 스트랫은 연말 S&P500 전망치를 4,800으로 100포인트 상향 조정했다. 펀드 스트랫의 톰 리 설립자는 우리는 강력한 risk on 환경이 조성되고 있다고 본다면서 컨센서스는 그렇게 강하지 않지만 50일 이동평균선 돌파와 같은 시장 기술적 요소를 보면 기조적인 추세가 더 강해지고 있다고 본다고 말했다. 전날 장 마감 후 기대를 뛰어넘는 실적을 발표한 넷플릭스는 이날 2.17% 하락했다. 도이치방크는 넷플릭스가 4분기부터 실적이 둔화할 것이라며 투자 의견을 매수에서 중립으로 하향 조정했다.
비트코인 가격이 사상 최고치인 66,000달러까지 오르면서 코인베이스의 주가는 2.97% 급등했다. 전날 첫 거래를 개시한 최초의 비트코인 연계 상장지수 펀드인 비토는 3.17% 상승 마감했다. 페이팔이 인수를 검토하고 있다는 소식에 세계 최대 이미지 공유 업체 핀터레스트의 주가는 12.77% 급등했다. 노바백스는 코로나19 백신 생산 차질 소식으로 14.76% 급락했다. 국채 시장에서는 커브 스티프닝이 이틀째 지속했다. 전날 늦게 지난 5월 중순 이후 최고치인 1.67%까지 올랐던 10년 만기 미 국채금리는 이날 1.64%대에서 거래됐다. 미 달러화는 위험선호 현상이 강해지고 연방준비제도보다 다른 중앙은행들이 인플레와 싸우기 위해 금리를 먼저 올릴 것이라는 전망에 하락했다. 주요 통화 대비 달러 가치를 보여주는 달러 인덱스는 유럽 증시는 6주간 최고치로 올랐다. 범유럽 지수인 스톡스 600 지수는 전장보다 1.49포인트 오른 470.07에 마쳤고 독일 프랑크푸르트 증시의 닥스 지수는 7.09포인트 상승한 15,522.91을 기록했다. 프랑스 파리 증시의 CAC 40 지수는 35.76포인트 오른 6,705.61에 마감했고 영국 런던 증시의 FTSE 100 지수는 5.57포인트 상승한 7,223.10으로 집계됐다. 금값은 상승했다. 12월 인도분 금은 트로이 온스당 전장보다 14.40달러 오른 1,784.90달러를 기록했다. 유가는 오름세를 이어갔다. 뉴욕 상업거래소에서 거래된 11월 인도분 서부텍사스 산원유 가격은 전장보다 배럴당 91센트 오른 83.87달러에 마감했다. 12월물은 98센트 오른 83.42달러를 기록했다. ICE 현물거래소의 국제 벤치마크 브렌트유 12월물은 74센트 상승한 85.82달러로 지난 2018년 10월 이후 최고치를 나타냈다. 월가의 공포지수로 불리는 시카고 옵션거래소 변동성 지수는 1.21% 내린 15.52를 기록했다. 이상으로 2021년 10월 20일 미국 증시 마감 현황 마치겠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탱탱구리 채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